인공지능에게 물어보는 자전거 이론. 자, 이번 시간에는 업힐 잘 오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난주 저수령 그란폰도에 참가하셨던 형 누님들, 자, 리커버리 잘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번 주 홍천에도 출전을 합니다. 이번에는 메디오가 있어서 여의치 않으면 중간에 메디오로 빠질 작정으로 편안하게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리커버리 잘하시고 홍천에 오시는 분들은 무탈하게 완주하시길 기원해드리겠습니다. 업힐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피지컬 트레이닝 뿐만 아니라 멘탈 관리, 그리고 적절한 전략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그럼 Chat GPT로 알아보는 업힐 향상 꿀팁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력, 근지구력 둘 다 잡아야 한다. 업힐을 잘 오르려면 근력뿐만 아니라 근지구력 둘 다 필요하다는 거 누가 모르겠습니까? 그러면 두 마리 토끼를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interval training, 언덕 셔틀, 그리고 장거리 라이딩을 여러분들 훈련 루틴에 반드시 넣으셔야 합니다. 언덕 셔틀은 본인에게 맞는 uphill을 하나 정하고 올라갈 땐 고강도로, 내려올 땐 리커버리, 다시 올라갈 땐 고강도, 이걸 계속 반복하는 훈련입니다. 장거리 라이딩 또한 점진적으로 거리수를 늘려가면서 본인의 최대 퍼포먼스 지속시간을 늘려주는 훈련입니다. 일관된 속도를 유지하라. 특히나 uphill에서는 일정한 속도를 유지하셔야 합니다. 너무 빠르게 오르셔도 너무 자주 속도가 떨어지셔도 안 됩니다. 속도를 유지하셔야 탄력이 유지되어 에너지 소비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 운전하시는 형님들은 다들 아시죠? 자동차도 오르막은 미리 탄력받아서 올라가는 게 국룰인 거. 호흡에 집중하라. 멘탈이 털려서 호흡이 통제되지 않으면 본인만의 리듬을 잃고 근육의 산소 공급 또한 잘 이루어지지 못해서 낭패를 보기 십상입니다. 심호흡을 하시고 최대한 길게 숨을 내뱉어야 합니다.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고, 페달이 올라갈 때 들이마시고 밟을 때 내쉬는 방식으로 싱크를 맞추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적절한 기술을 써라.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상체는 편안하게 힘을 빼시고 손은 핸들바에 올리고 체중을 고르게 분산시켜야 합니다. 가능한 안장에서의 반동은 쓰시지 말고 코어와 다리 힘으로만 uphill을 공략하셔야 합니다. 반동은 에너지 낭비를 유발하고 페달링 효율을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적절한 기어 선택. 달려가던 탄력을 유지하고 에너지 효율을 높이시려면 평균 팔십에서 구십 알피엠으로 cadence를 유지시키려고 노력하셔야 합니다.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라. 긍정적인 생각으로 정상에 도착하는 것을 머릿속에 그려보시면 목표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은 어느새 사라질 것입니다. 어필은 피지컬만큼이나 멘탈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꾸준한 연습과 열정이
안개 속에서.
있다면 실력 향상은 반드시 보상으로 따라올 것이고 앞으로 훨씬 더 힘든 어필도 도전해볼 자신감이 생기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